얘는 뒤에서 미는 거 맞아?
응, 살짝 걸어서. 걸어서 쭉 밀어줘.
이대로 밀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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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갖고 가야 돼, 시간이.
어,
아, 안 올 것 같은데? 너무 가깝지? 어?
집게를 조금 넣고 넣어서 가져와야 돼.
그러면 걸어?
응. 뒤로 빼면, 아이고, 망했죠.
어, 아니야! 아, 망했다.
어?
어?
왜?
망했다.
아니, 아니야. 다시 가져갈 수 있어.
다시 가져갈 수 있어?
시간, 시간.
와, 올린 거를? 아, <laughs> 이게 진짜 웃긴 건데?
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양말 커플입니다.
양말커플입니다. <laughs>
오늘은 오사츠예요.
와우, 오늘은 오사츠.
아, 나 이 자세 안 좋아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 보자.
어디가? 짜파게티.
변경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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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대박. 오빠 이거 뽑았는데?
아, 얘 방금 힘 좋았던 거 아니야?
진짜 좋았어. 오!
지연이.
짜파게티 가자. 와, 오빠 이거 뭐야? 4초. 와우, 오빠 시간 갔다.
아,
와, 한 번에 뽑았어.
나이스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.
와, 왜 이래?
어? 왜 나 왜 이러지?
힘이 좋네?
오호, 갑자기 힘이 좋아졌다?
잘하면 그 나오겠어, 뒤에서 밀면. 왜 다시 뒤로 오죠?
나는
어. 그거 뽑을 수 있었는데.
아니, 저 소주잔 별로 필요가 없더라고.
아, 열어보니까 별로야?
<laughs> 얘를 좀 바꾸고 싶어. 그래야 얘 얘를 비비면! 비빔면!
과연
오사츠 너무 떨어지고 있는데? 오호.
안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?
빼야겠다. 오, 들어갔어. 너 일로 와.
어? 뭐야, 오빠?
잠깐.
1초.
뒤로 빠졌어, 제가. 그러면,
어? 뭐야?
이러면?
이거 오빠가 원하던 거 맞아?
아닌데.
일단 불닭볶음면 밀어야, 불닭볶음면 아니야?
불닭? 밀어봐?
오, 저 나오겠다, 잘하면. 아, 5초. 5초, 5초. 아, 빠졌다.
빠진 줄 알았지.
뭐야? 아, 끝난 거야?
한 번만 더 해볼게.
<laughs>
고!
누구랑 대화해? 뭐야?
야! 실패, 실패. 여기 이것도 지옥인가?
오!
오!
오, 대박!
와. 봤어, 운전?
<laughs> 봤어. 하이파이브!
예! 이제 메인 올 때 됐죠?
와, 오사츠 하나 뽑으려다가 짜파게티 하나랑 불닭볶음면 하나.
그러면?
어, 포켓몬빵 한번 가게? 근데 왠지 무거울 것 같아. 4개나 있어.
가라! 포켓몬스터! 왜 이렇게 돌았어?
과연? 어? 아, 무거워.
다시.
다시?
한 번만 더 해보자. 가라! 포켓몬!
어, 꼈다! 아, 아니네.
너 내려가.
뭐야, 일부러 내리는 거야? 와, 거기서 앞으로 와야 될 텐데.
아, 놓아버리네.
아, 와, 이제 어려울 것 같아.
그러면, 옆으로.
아, 두 개 껴졌다.
괜찮아요. 아, 안 괜찮아요.
<laughs> 괜찮지 않아요.
지금.
오! 아. 오빠, 우리 뽑았어.
아쉽지만.
하긴, 고고싱. 짜파게티랑
와우.
불닭볶음면.
나와라. 유통기한을 봐야 돼.
우리 매주 라면 가지러 오는 것 같아.
짜라란.
와우. 뭐야? 어디까지 올라가?
힘들어.
<laughs> 안녕.
바이바이.